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죠? 네, 어제 그제 제가 미용실에 다녀왔었는데요. 어, 제가 그때 약간 좀 비몽사몽간에 좀 졸려가지고 눈을 감고 커팅을 이제 받고 어, 집에 돌아와서 보니까 어, 헤어스타일이 약간 좀 이상한 거예요. 오른쪽에 너무 이제 머리가 왼쪽보다 좀 길고 어, 삐죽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 저는 이제 멋내기인 줄 알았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미처 못 보시고 못 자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사실은 이제 뭐 그 컴플레인 같은 걸 잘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제가 집에서 이렇게 자르려고 해봤는데 예, 잘랐다가 뭔가 잘못될까봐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이제 미용실로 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죠. 요것만 살짝 봐주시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조금 어, 얼마나 미안할까 혹은 얼마나 난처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조심조심 말씀을 드린 건데 정말 이제 밝게 웃으면서 한 미용사 선생님께서 이제 제 머리를 봐주셨어요. 근데 어제 저의 머리를 이제 담당해 주신 그분은 출근을 안 하셔가지고 다른 선생님이 봐주셨는데 너무나 이제 밝게 웃으면서 머리를 예, 잘 만져주시고 예, 양쪽 잘 맞게 예, 다듬어 주시고 제가 마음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대화도 잘 이끌어 가시면서 오히려 이제 진짜 커팅을 할 때보다 더 오랜 시간 제 머리를 이렇게 만져, 만져주시고서는 아주 만족스럽게 예, 에이에스를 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그 상황에서 느꼈던 점은 예, 그 헤어 미용사 선생님께서 되게 어리, 어려 보이셨어요. 되게 젊으신 분이셨는데 누구 집 딸인지는 모르지만 어, 참 예쁘게 자랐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남달리 보였던 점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남의 잘못인데 안 해도 될 일을 부여받은 거잖아요. 그 미용실에서. 예, 그런데 그거를 그냥 쿨하게 받아들이고 어, 마무리를 아주 깨끗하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속으로 감탄을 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우리 아이들도 밖에 나가서 생활을 할 때 이렇게 어, 살다가 보면 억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이게 아주 커다란 고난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우리가 언제 어디서건 우리도 컴플레인을 받는 상황에 올 수도 있고 뭔가 일을 잘못 처리해서 그것을 수습해야 될 그런 상황에 올 수도 있을 텐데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무리 없이 매끈하게 잘 처리하는 모습이 어, 너무 이제 칭찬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마음속으로. 어, 정말 우리 아이들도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 할 때 이런 모습으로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의 이름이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이제 회복 탄력성이라는 어, 책입니다. 이제 엄마들께 저는 이제 엄마표 영어 교육이건 엄마표 교육이건 여러 가지 책들이 나와 있지만 어, 내가 아이에게 어떤 과제를 내주어야 되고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지적인 부분 혹은 학습적으로 우리가 아이들에게 무엇을 부과해야 되는지 그런 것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보실 텐데 그 이전에 저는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하는 책으로 이 회복 탄력성하고 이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제가 정말 한 삼 년 전쯤에 이제 리뷰를 한 적도 있어요. 네, 그 두 책을 꼭 권하고 싶어서 이제 맘스쿨 이제 하기 전에 엄마들께 권유하는 책이거든요. 어, 이 책이 되게 재밌고, 어, 저에게 와닿았던 이유는 여러 가지 사례들을, 생생한 사례들과 더불어서 예, 이 회복 탄력성의 중요성을 역설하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권하고 싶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분들께, 음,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 어떤 연구가 있는데요. 이제 육이오 전쟁 직후쯤에 이제 미국에서 키-, 예, 이제 식민지로 삼고 있던 키오아이 섬이라는 아주 열악하고 가난한 섬에서 태어난 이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뭐 미혼모의 자녀라거나 굉장히 불우한 이제 환경에서 태어난 아이들, 이제 알코올 중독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아이들이라든지, 예, 먼저 뭔가가 크게 결여된 그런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어, 과연, 어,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떠한, 어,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을 그때 당시에 이제 미국이 이제 식민지로 삼고 있던 그런 섬을 하나 딱 지목을 해가지고 연구를 한 거죠. 삼십 년 동안, 어, 추적 관찰하는 종단 연구를, 어, 시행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친구들은 당연히 커서도 뭔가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것이다 라는 걸 어떻게 가설을 세우고 그것을 이제 증명하는 연구가 될 터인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에미 워너라는 심리학자가 어, 좀 색다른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체 연구 대상 중에서도 굉장히 극도로 안 좋은 열악한 환경에 있는, 어, 이제 전, 그 이백일 명을 이제 모집단으로 삼아가지고 이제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 어, 그 중에서 어, 당연히 이제 첫 번째 연구에서는 당연히 이제 안 좋은 이제 굉장히 좀 열악한 환경에서 자란 친구들이 사회적으로 나중에 이제 무리를 일으키거나 뭔가 이제 잘 자라지 못한 모습들을 나타낸다라는 너무나 저희 우리가 예측 가능한 당연한 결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열악한 이 이백일 명의 아이들을 연구를 해봤더니 정말 놀랄만한, 예, 결과를, 어, 알게 돼서 이것을 이제, 어, 공유를 해주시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 전체 이백일 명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칠십이 명의 아이들은 태어났을 때 정말 열악한 환경에 있었지만, 어, 이 아이들이 십팔 세가 되어, 만 십팔 세니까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고삼이나 이제 성인 정도 되는 친구들인데요. 어, 성인이 되었을 때 아이들이 너무나 잘 자란 거예요. 예. 그래서 학업 능력도 좋고 열심히 잘 살아가는 그런, 어, 사람들이 되었는데 그 요인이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정말 제가 너무나 감동을 받았던 구절이 있어요. 여기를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워너 교수가 사십 년에 걸친 연구를 정리하면서 발견한 회복 탄력성의 핵심적인 요인은 결국 인간관계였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제대로 성장해 나가는 힘을 발휘한 아이들이 예외 없이 지니고 있던 공통점이 하나 발견되었다. 그것은 그 아이의 입장을 무조건적으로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어른이 적어도 그 아이의 인생 중에 한 명은 있었다는 것이다. 그 사람이 엄마였든 아빠였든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이모든 간에 그 아이를 가까이서 지켜봐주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어서 아이가 언제든 기댈 언덕이 되어주었던 한 사람, 적어도 한 사람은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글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음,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이렇게 불우한 환경에서 자란 많은 친구들의 어떤 히스토리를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서 어, 누가 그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도서관에서 이 책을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꼭 찾아보셔서 어, 여러분들이 정말 아이들에게 어, 필요한 이 회복 탄력성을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에 대한 팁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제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주는 요인으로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제 그 자기 조절 능력하고요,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긍정적인 긍정성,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단하는 어떤 진단 키트지도 이 책 안에 들어가 있는데 스스로 이렇게 체크해보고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제 앞으로의 사회에서는 어, 지식적으로만 아이들이 좀 성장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면의 힘, 자신을 이해하고 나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친구들, 그리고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고 공감해 줄 수 있고 그, 그에 따라서 적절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진 친구들이 정말 어, 인생을 길게 봤을 때 오래오래 이제 행복할 수 있는 친구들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그 회복 탄력성을 우리 아이들에게 키워주기 위해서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부모님이건 누구건 무조건적인 사랑을 줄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요, 이제 이 책에서 이제 마지막쯤에 이것을 이제 키워주는 방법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 어, 이제 그 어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뭐 행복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책에서 마침 이제 우리나라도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요. 뭐 선거에서 내가 뭐 지지하는 사람이 당선이 됐다라든지, 예, 뭔가 대학 입시에서 뭔가 뭐가 붙었다든지, 혹은 어, 여러 가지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어디 시험에 떨어졌다라든지, 뭔가 점수가 안 나왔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너무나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일어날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굉장히 과도하게 일반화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행복의 기본 수준이 높은 사람이 되도록 자신의 뇌를 이제 변화시켜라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요, 낙관적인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 삶에서 살아가다 보면 이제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나쁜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좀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이 언제까지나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는 어떤 경향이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낙관적인 사람들의 특징은 우리가 살면서 여-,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한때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인식을 하는 거죠. 그렇, 그래야지만 어떤 자신이 예, 계속해서 이제 빠질 수 있는 불안과 우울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인데, 예, 이런 것들은 또 후천적으로 우리가 살면서 이제 뇌의 가소성에 따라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꾸는 그런 훈련을 하면, 어, 바뀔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부모님께서 먼저 좀 훈련을 하시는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요. 부모님들이 어, 인생을 좀 길게 보지 못하고, 음, 그때그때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삶의 일, 이제 부정적인 일들에 대해서 너무나 과도하게 집착하거나 이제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으면 그것이 아이에게도 그 불안감들이 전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이들의 어떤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주는 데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이제 미칠 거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너무나 조건적이거나 이제 외적인 어떤 동기부여 방법을 우리가 아이들에게 쓴다면, 예를 들면 시험에 뭐 잘 봐야지만, 어, 너에게 이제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시험을 못 봤으니까 이제 큰일 났다. 어떡하니? 라고 해서 마치 이 일이 이 아이의 인생 전체를 이제 좌우하는 것으로, 어, 아이들에게 잘못된 어떤 인생관을 심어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 어, 가장 큰 문제라는 거죠. 어, 그래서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청소년 자살률도 굉장히 높고 우리나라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어른들의 이런, 이런 잘못으로 잘못된 어떤 세계관을 아이들에게 이제 심어주는 것으로서, 예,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다시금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나 많을 텐데 그렇게 긴 인생을 아이들이 바라보지 못하게끔 하는 것은 이 사회가 너무나 예, 단기적인 목표 그리고 너무나 눈앞에 있는 그런, 어, 과업에 몰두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과도한 어떤 목표를 아이들에게 너무 많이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가장 걱정되는 이유가 이 회복 탄력성의, 예, 예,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여러분들께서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과연, 어, 나는 우리 아이의 회복 탄력성을 위해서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엄마가 되어야 되는지, 어떤 아빠가 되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특히나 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날이 정말 굉장히 많잖아요. 길잖아요. 우리보다 훨씬 더 오래 살 텐데 앞으로 이 세계가 어떻게 변화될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어, 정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어, 우리도 참 힘든 삶을 살았지만 그보다 더 이제 척박한 땅에서 어, 정말 살아남아야 될 어떤 생존력이 정말 더 필요한 그런 사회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아이들이 벌써부터 예, 이런 어떤 단기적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해서 좌절감을 느끼는 예, 그런 상황들로 인해서 회복 탄력성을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자꾸 이것을 야금야금 갉아먹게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게 된다면 이것은 그 누구도 아닌 우리 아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엄마들께서, 아빠들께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해서 오늘은 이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어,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